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행의 재미, 그 짜릿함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혹시 여행 좋아하시나요? 저는 여행 생각만 해도 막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거리고 막 설레는데요. 여행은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가져다 주죠. 단순한 휴식을 넘어 삶의 활력소를 불어넣어주는 마법 같은 존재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여행이 왜 그렇게 재밌는지 그 매력 속으로 함께 빠져볼까요? 1. 새로운 경험, 세상과의 만남. 여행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이죠. 매일 똑같은 일상에 지쳐갈 때 여행은 우리를 훌쩍 다른 세상으로 데려다 줍니다. 새로운 풍경, 새로운 음식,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우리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세상을 탐험하는 기분을 느끼죠. 예를 들어 유럽 여행을 간다고 생각해보세요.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늘어선 거리를 걷고 길거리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여유를 즐기는 상상. 상상만 해도 너무 좋지 않나요? 저는 로마에 갔을 때 콜로세움을 실제로 봤는데 정말 입이 떡 벌어졌어요. 책이나 사진으로 보던 것과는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그 웅장함과 역사적인 깊이에 압도당했죠. 그때의 감동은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여행을 통해 우리는 다양한 문화를 접하고 다른 사람들의 삶을 엿볼 수 있어요. 서로 다른 언어, 음식, 관습을 경험하면서 세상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열린 마음을 갖게 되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2. 스트레스 해소, 힐링의 시간. 바쁜 일상에 지쳐 스트레스가 쌓일 때 여행은 최고의 처방전이 될 수 있습니다. 여행을 떠나 낯선 곳에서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탁 트인 바다를 바라보며 파도 소리를 듣거나 울창한 숲길을 걸으며 피톤치드를 들이마시는 상상을 해보세요. 생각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나요? 여행지에서 만나는 아름다운 풍경들은 우리의 눈과 마음을 정화해주고 복잡했던 생각들을 잠시 잊게 해줍니다. 여행은 또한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여행을 통해 재충전된 우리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죠. 마치 배터리를 완충한 것처럼 말이에요. 3. 잊지 못할 추억, 소중한 기억. 여행은 우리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합니다. 여행지에서 겪는 특별한 경험들은 오랫동안 기억 속에 남아 우리를 미소 짓게 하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여행을 간다면 그 추억은 더욱 소중하게 느껴질 거예요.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새로운 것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여행은 가족, 친구, 연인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존재죠. 저는 친구들과 유럽 여행을 갔을 때 길을 잃고 당황했던 기억이 있어요. 하지만 서로 의지하며 함께 길을 찾고 결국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그 성취감과 기쁨은 정말 컸죠. 지금 생각해도 웃음이 나는 소중한 추억이에요. 여행은 이렇게 예상치 못한 순간들까지도 우리에게 특별한 기억으로 만들어줍니다.
4. 나 자신을 발견하는 시간. 여행은 우리에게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선물합니다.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 낯선 곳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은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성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죠. 여행을 하면서 우리는 예상치 못한 문제에 직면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자신도 몰랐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게 됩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겪는 다양한 경험들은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자신감을 갖게 해줍니다. 여행은 또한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자신의 가치관을 되돌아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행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자신만의 삶의 방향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5. 여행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자, 어떠세요? 여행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여행의 재미, 그 짜릿함을 조금이나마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멀리 떠나는 여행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주말에 근교로 떠나는 여행, 가까운 공원에서 산책, 맛집 탐방 등 무엇이든 좋아요. 중요한 건 새로운 경험을 하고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니까요. 여행은 우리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고 자신을 발견하는 여행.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여행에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안녕.